남자의 다짐뿐이야.
중계까지 할 정도로 야구에 대해서 진심이고 반야구인 뭐 이런 애칭까지 있으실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시는데 이게 반야구인으로서 어떤 매력을 좀 보여주고 싶은지에 대한 질문이 있고요.
네네.
아, 그리고 엑스포츠 뉴스의 그 김예은 기자님이 남겨주셨네요. 이 야구 중계를 위해서 어떤 준비를 했는지 뭐 이런 질문을 좀 남겨주셨습니다. 이거 워낙 또 워낙 그 야구에 대해서 진심이신 건 저희가 알고 있으니까 너무 그 뿌듯한 마음이 남달랐을 것 같은데 이 질문에 대해서는 어떻게 답을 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은 이제 정말 반야구인이라고 얘기를 하면 정말 섭섭할 정도로 정말 야구의 진심, 정말 야구인이라고 표현을 해주셨으면 인정.
오! 4분의 3 야구인 뭐 이렇게 하실게요.
네, 정말로 정말 야구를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고 이제 야구, 그러니까 저의 매력보다는 이제 야구의 매력에 대해서 표현을 해드리고 싶은데 야구라는 건 정말 한편의 드라마 같거든요.
인정해.
정말 아마 저희 프로그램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정말 극적인 경기들이 정말 많습니다. 정말 우리가 항상 하는 얘기가 모든 카운트들이 다 차있을 때, 그러니까 9회 말 투아웃 3-2 풀 카운트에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야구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야구의 매력을 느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야구 중계를 위해서 제가 이제 준비를 한 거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준비한 거 없습니다.
어?
제가 알고 있는 그대로를 그냥, 네, 왜냐하면 이런 얘기 좀 그렇습니다만은
이미 하고 있으니까 괜찮아요. 계속 해주세요.
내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아, 인정.
내가 이미 다 알고 있고, 우리 정말 프로 우리 투수들도 모를 수 있는 보크 규정 12개인가 13개에 대해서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네.
야.
아.
그 규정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읊고 왔기 때문에 일단 제가 한 준비라고 하면은 아마 그 일전에 제가 아마 그 모든 그 경기에 대한 규정을 좀 그 숙지하고 온 것 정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거기다 제가 약간 하나만 더 드리면은 저희 어머니도 사실은 뭐 저희 어머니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laughs> 계속 이찬원 MC의 팬인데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제발 이찬원 목 좀 그만 쓰게 하라고. 그러니까 왜냐하면 중계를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거의 절규를 해요. 그러니까 경기 내용이 드라마 같은 게 진짜 많아가지고 사실 노래를 하셔야 되는데 뭐 엄청나게 그 샤우팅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내가 다음날 노래를 4곡을 해야 되는데. 아! 김태균!
그런 내용이 있어가지고 이게 궁금하면 3월 29일 화요일 밤 9시 40분에 보시면 됩니다.
<laughs> 저희 그 중계 중에 하나 그것도 나와요.
그때부터 이제 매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안경현! 안경현! 아! 이거 나와요.
스포일러를!
안경현! 안경현!
네.
아, 이거 나와요.
이런 내용은 있지만
아무래도 눈이 좀 침침하고 그리고 예, 공이 한 세 개로 보여서 가운데 것만 치려고 하고.
공이 안 보이고.
빵빵 터지죠. 예.
빵빵 터지고요.
예.
토들이 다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굳이 그렇지만 한 명을 꼽자면은 저는 요즘 방송을 좀 많이 한 태균이가, 김태균 선수가 좀 예능감이 좀 있지 않나.
김태균 선수, 맞아요.
왜냐하면은 방송을 많이 해서 그런지 또 입담도 예, 아주 뛰어나고 그리고 또 채태인과 또 케미가
아, 맞아요.
아유.
아주 재밌고 예.
채채라인.
예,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아니 근데 이거는 이제 본인에게 온 질문이기 때문에 본인이 말씀을 못 하신 걸 수도 있는데 제가 대신 답변 드리면 주장이 예능감이 제일 뛰어나요.
아이,
홍성흔 선수가 예능감이 <laughs> 형이 최고야.
예, 하지 마.
그런 거 치고
해설은 네가 최고야.
<laughs> 서로 주고받는 게 너무 좋은데요.
아, 예, 뭐 찬원이 또
네. 자, 이렇게 해서 뭐 예능 감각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아, 여기 워낙 두 선수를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케미가 엄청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 부분을 그 더그아웃에서 보는 그 장면들도 분명히 좀 많을 것 같아요.
이 팀에서 유일한
몰라. 쟤는 항상
항상 감동적이에요.
신장이 170대예요.
어? 예.
다 180대, 190이 되는 선수들 가운데서 작은
그런 상황이니까 이런 느낌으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맷 랜들
그렇죠?
네.
제가 이대로 제대로 말한 거죠?
네, 맞아요.
아, 다행이네.
네.
다행이네. 자, 니퍼트 선수 스타뉴스가 윤성열 기자님께서 주셨는데 모 예능에서 최근에 건강검진 결과 고도 비만으로 나왔다고. 아, 다시. 아, 이거 있는 그대로예요.
고도비만.
다시 선수로 뛰는데 어려움이 없었는지 질문을 죄송합니다. 이거 있는 질문이에요. 그래서 예.
야, 질문이 너무 날카로운데.
너무 날카로워.
<laughs>
배인 것 같아요.
질문하신 분이 그 당선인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역시 형님.
스타뉴스의 윤성열 기자님이라고.
아,
형님.
네.
그래요?
이번엔 윤성열 기자님, 윤성열. 근데 가장 웃긴 거는 지금 방송 시작한 이래로 저희가 그 PD님 이렇게까지 빵 터지는 장면이 밖에 없었는데 근육질이 왜 웃겨요? 이게 웃긴 건가요? 아니, 김태균 선수가 왜 이거 웃긴 게 아닌 것 같은데?
사실 김태균 선수는 저희가 제작하는 유튜브 프로그램 운동부 둘이 왔어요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거기에 가보면은 진짜 엄청 드시는데 뭐 다 옷이 막 터지죠.
엄청 먹더라고. <laughs>
막 그런데 제가 이 편집을 한 그 보면서 근육 말씀하시니까 과연 어디에 근육이 있을까 막 이렇게 찾아보거든요.
혀에 근육이.
네, 이게 진짜 안 보이는 거예요.
예.
제 눈에는. 이게 제가 좀 이렇게 눈이 시력이 안 좋아서 그런데 그래서 궁금해요. 그 근육을 좀 보여드리고 싶잖아요. 피디로서 시청자분들께.
예, 예.
그래서 조만간 기회가 된다면 정말 정말 그 근육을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주셨으면.
기대됩니다.
그럼 마지막에 일본전 이기면은
아, 이거
네네.
상의 탈의 합시다.
그래,
아!
태균이 형 괜찮아요?
박수 보니까 되는 거네요.
하나, 상의 탈의 하나. 한일전 이기면은 상의 탈의 하자.
그러면은 그때 마지막에 그럼 마운드에서 저희 세레모니 한번 제대로 좀 해주세요. 그럼 제가 거기서 한번
그래. 상의 탈의.
상의 탈의 세레모니.
상의 탈의 한번
아, 쉽지 않지만,
아, 야, 진짜. 저희가 독점입니다, 독점.
태균이만 하면 돼.
김태균 선수 상의 탈의
태균이만.
태균이만.
독점.
아니 왜 안 된다는 거야?
Back to the Ground 볼 수 있어요. 네.
앞에서 제작진이 난리 났어. 절대 안 된다고 지금.
아, 안 돼요? 아, 그 정도야? 아, 아니, 안 돼요?
방송에 낼 수가 없대요, 방송에.
우리 프로그램 오래 가야 되거든.
아, 그런 거예요?
프로그램 오래 가야 돼.
아니, 이러면 오래 못 가는 건가요?
이거 벗으면 난리 나지.
안 돼. 아, 제가 최대한 점점, 점점 겸손하게 의자를 낮추시네요.
좋았고요.
갑자기 훅 내려갔네.
예, 겸손해지겠습니다. 겸손해지겠습니다.
또
예, 태균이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고마워.
사람은 겸손해야 돼.
너도 이거 겸손해야 되겠다.
항상 긴장하고.
이런 장면을 Back to the Ground에서 보실 수 있다. 그랬습니다. 화요일 9시 40분이다. 아, 자막이 쉴 새 없어요. 계속 들어가 있어요. 화요일 밤 9시 40분이라는 거.
그거 질문 우리 작가가 한 거 아니에요?
왜냐면 누가 했는지가 없어요, 사람이. 내부야, 내부. 이걸 나는 거. 아, 근데 요거 도루가 이게 발에 대해서 여전히 자신 있는지.
도루 궁금해요. 지금 도루가 505개죠.
500 통산 505개입니다.
통산 3위.
통산 3위.
통산 3위.
아, 나 그거 하려면 500년 걸리는데.
사실 제가 이제 550개 도루를 하면서 선수 생활을 마감하고 싶었는데 목표를
아,
하고 좀 얘기를 해가지고 우리 그 기록을 좀 공식적으로 좀 협의를 좀 해줬으면
예.
아, 인정하는 걸로.
좋겠어요.
아.
그렇게 되면 하루에 10개까지 노려보겠습니다.
죄송한데 그걸 저한테 얘기하시면 제가 어떻게든 해볼게요.
아니, 저는 반대입니다.
반대예요?
병살타 더 이상 늘리기 싫습니다. 제가 병살타 230개 1위거든요. 그거 지금 더 늘리기 싫습니다. 예.
거의 뭐
그만하고 싶습니다. 예.
와, 230개 독보적인데.
아, 요거는
둘이 비슷할 걸 둘이?
저희끼리도 합의를 좀 봐야겠네요. 이거 하여튼, 아, 요거는 좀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네요.
알겠습니다. 그 슬라이더만큼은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우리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요?
서로가 그리고 우리 MC를 대표해서 우리 이찬원 MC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그 앞서서 VCR에도 나왔습니다만은 양준혁 선수가 은퇴하는 그 경기 때 저는 그 현장에 있었고요.
오.
대박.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선수들을 저는 경기장에서 다 봤습니다.
아, 대단하다.
네. 그리고 제 인생의 기억이 있었던 그 순간부터 저는 야구를 좋아했었어요.
아유.
그래서 20년이 훌쩍 넘는 시간 동안 야구를 사랑했던 팬의 입장으로서 다시 한번 한국 야구의 부흥을 정말 기원하는 마음으로 프로그램에 임하고 있거든요.
멋있다.
사실은 프로야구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아마야구나 뭐 이제 고교야구 많이 이제 침체기에 있는데 대한민국 야구계의 부흥을 위해서 모든 뭐 저희 출연진뿐만 아니라 MC뿐만 아니라 모든 우리 출연 선수들이 정말 열심히 임하고 있으니까 그 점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높게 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9시 40분 꼭 본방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하! 참 MC 잘 뽑았죠?
아, 말 잘해, 말 잘해.
네.
아. 9시 40분 화요일
3월 29일.
3월 29일 9시 40분.